백만 원을 넣고 일주일간 돌려봤더니 약 십 퍼센트의 연수익률을 올릴 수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누구나 배울 수 있는 쉬운 코딩 채널을 만들어가는 조코딩입니다. 이번 영상부터 커뮤니티에서 많은 분들이 요청 주셨던 파이썬 주식 투자 자동화 강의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선 많이 기다리셨을 텐데 업로드가 뜸했던 점 사과드립니다. 이전에 개발했던 동물상 테스트 앱을 리뉴얼하는 작업을 하느라 정말 바쁜 시간을 보냈습니다. 이제 플레이스토어와 앱스토어에 모두 출시 완료했으니 앞으로 영상 더 자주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업그레이드된 동물상 테스트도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서론이 좀 길었는데 얼른 강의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가볍게 보실 수 있는 강의 인트로 영상으로 주식 투자를 전혀 모르시는 분도 따라 하실 수 있도록 주식 투자의 기본적인 개념을 간단히 정리하고 파이썬 주식 투자 자동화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그 구조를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또 실제로 제가 강의할 방법으로 직접 일주일간 투자를 해봤는데요. 그 결과가 어떻게 나왔는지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화면을 통해 함께 보시죠. 먼저 주식이 무엇인지 그 개념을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주식이란 어떤 회사가 있을 때 그 회사의 지분을 나누어 놓은 조각을 의미합니다. 주식을 가지고 있다면 이 회사를 일부 소유하고 있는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어떤 회사의 주식을 가지고 있다면 그 회사의 방향성을 결정할 수 있는 의결권을 가질 수 있고요. 회사가 돈을 벌었을 때 그 돈의 일부를 배당금의 형태로 받아갈 수 있습니다. 등등 다양한 권리가 있는데 요약해보면 결국 어떤 회사의 주식을 갖고 있는 것은 그 회사의 일부를 소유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그 주식을 어디서 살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주식은 일반적으로 우리가 당근마켓이나 중고나라에서 중고 물품을 거래할 때처럼 어떤 사람이 특정 가격에 올려놓은 주식을 사야 되는데요. 아쉽게도 당근마켓이나 중고나라에서 직접 주식을 구하기는 힘들고 이와 비슷한 증권사라는 곳에서 주식을 사고 팔 수 있도록 중개를 해주고 있습니다. 증권사에 가보시면 이렇게 사람들이 다양한 가격에 판다는 사람도 있고 산다는 사람도 있는데요. 여러분이 지금 당장 삼성전자 한 주를 사야 된다면 어떤 걸 사실 건가요? 당연히 제일 싼 거 오 점 오만 원에 올라온 이거를 살 수 있겠죠. 여러분이 파는 사람이라면 지금 당장 팔아야 된다면 얼마에 파실 건가요? 당연히 제일 비싸게 산다는 사람한테 팔아야겠죠. 그래서 이 가격들을 호가라고 부르는데요. 파는 것 중에 가장 싼 것은 매도 호가, 사는 것 중에 가장 비싼 거는 매수 호가라고 부르게 됩니다. 실제로 증권사 어플에 삼성전자 호가를 보시면 이런 식으로 다양한 가격에 판다고 내놓은 사람과 다양한 가격에 산다고 올려놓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옆에 있는 게 주식 수고요. 수요와 공급에 의해서 산다는 사람이 많으면 이게 다 팔리면 점점 호가가 올라가겠죠. 그리고 반대로 판다는 사람이 많으면 계속 팔려서 가격이 떨어지겠죠. 그래서 이렇게 호가가 계속 왔다 갔다 하게 되는데요. 이런 호가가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일자별로 나타내게 되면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하는 그래프가 생기게 되는데요. 그래프를 자세히 보시면 이런 빨간 봉과 파란 봉으로 구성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봉들이 들어간 차트를 봉차트라고 부르는데요. 이 봉이 어떤 건지 알아보겠습니다.
봉은 빨간색인 양봉과 파란색인 음봉이 있는데요. 먼저 양봉부터 보면 Y축, 이 높이가 높을수록 가격이 높은 건데요. 주식시장은 기본적으로 시작하는 시간과 끝나는 시간이 있는데 시작하는 시간의 가격인 시가보다 끝나는 시간의 가격인 종가가 더 높은 경우에 양봉을 그리게 됩니다. 그러면 이 꼬리들은 뭐냐 하면 이 주식 가격이 계속 왔다 갔다 할 테니까 이게 최저로 내려갔을 때 가장 쌀 때가 저가이고 이게 가장 높이까지 올라갔을 때 이게 고가입니다. 최고가, 최저가, 그리고 시가, 종가를 이 봉을 통해 한 번에 알 수 있습니다. 음봉의 경우 반대로 시작하는 시간의 가격인 시가보다 끝나는 시간의 가격인 종가가 더 낮은 경우를 의미합니다. 이제 주식의 기본적인 개념과 용어에 대해서는 아시겠죠? 그러면 주식 거래로 돈을 벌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간단합니다. 가격이 쌀 때 샀다가 가격이 비쌀 때 팔면 됩니다. 그러면 이 차이, 여기서는 이백 원을 벌 수 있겠죠. 또다시 가격이 싸지면 사고 다시 가격이 오르면 팔고 이걸 반복하면 우리는 많은 돈을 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파이썬으로 이런 주식 투자를 자동화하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파이썬으로 주식을 언제 사고 언제 팔 것인지 투자 전략을 구현할 거고요. 작업 스케줄러를 이용해서 매일매일 주식시장이 개장할 때마다 증권사 에이피아이를 통해서 자동으로 매수 매도가 이루어지도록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러면 쌀 때 사고 비쌀 때 팔고를 할 수 있겠죠. 이런 거래가 발생하거나 어떤 특정 이벤트가 있을 때마다 슬랙이라는 메신저로 알림을 주도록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구성하고 코드를 돌려놓으면 우리는 아무것도 안 해도 매일매일 Slack 메신저를 통해 우리의 코드가 돈을 벌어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때 투자 전략을 어떻게 구현하느냐에 따라서 수익률이 굉장히 달라질 수 있는데요. 우리는 이번 강의에서 변동성 돌파 전략이라는 전략을 사용해 보겠습니다. 전략을 간단히 소개해드리면 일정 수준 이상의 상승세를 돌파 신호로 판단하고 그 추세를 따라서 수익을 실현하는 단기 트레이딩 전략입니다. 추후에는 이 전략 외에도 딥러닝을 사용하는 등 좀 더 다양한 전략을 구현해 보겠습니다. 또 우리는 증권사를 이용해서 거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증권사 에이피아이를 사용해야 되는데요. 에이피아이를 제공하는 대표적인 증권사로 키움증권, 대신증권 크레온, 이베스트 투자증권에서 에이피아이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이 중에서 우리는 사용성이 가장 좋다고 알려진 대신증권의 크레온 에이피아이를 사용해 보겠습니다. 혹시 아직 대신증권에 증권 계좌가 없으신 분들은 다음 강의가 나오기 전에 따라해 보시려면 크레온 계좌를 미리 개설해 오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위에서 설명드린 방법대로 제가 직접 일주일간 투자한 결과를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코드를 돌려놓으니 이렇게 매일매일 제 스마트폰으로 Slack 메신저를 통해 뭘 샀고 얼마를 벌었고 이런 정보들이 자동으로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투자금으로 백만 원을 넣고 일주일간 돌려봤더니 총 실현 손익으로 구천칠백사십삼 원이 벌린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 오십이 주, 일 년으로 환산해보니 육십오 점 오 퍼센트, 약 육십육 퍼센트의 연수익률을 올릴 수 있었습니다. 요즘 은행 이자가 이 퍼센트도 안 되는 시점에 어마어마한 수익률을 보였습니다.
물론 이 추세가 계속 영원히 지속되리란 보장은 없고 일자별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 원 벌었다가 뭐 천 원 잃었다가 천 원 잃었다가 칠천 원 벌었다가 이런 식으로 매일매일 그 시장 상황에 따라서 다 다르게 동작합니다. 그래도 기술적으로 유명한 전략을 따르는 게 사람이 하는 것보다는 조금 낫지 않을까 하고 이렇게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이번 강의는 파이썬 증권 데이터 분석이라는 책을 참고하여 제작되었는데요. 광고를 받은 건 아니고 그냥 제가 여러 책을 참고하다가 내용이 괜찮아서 출판사에 문의해서 이 내용을 바탕으로 강의를 제작해도 된다는 허락을 받고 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나올 강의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영상 잘 보셨나요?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만들어가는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